차트를 보시면 십이월부터 꾸준하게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반등 시도는 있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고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구조 보이시죠? Descending triangle이라는 패턴이 전개되고 있다는 건데요. 통상적으로 이 패턴은 하락 지속형 패턴으로 분류되고 있어요. 이처럼 기술적 흐름만 봤을 땐 차트만으로는 추세 전환의 명확한 신호는 포착되지 않고 있다라는 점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시바이누를 둘러싼 시장 내 움직임과 흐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데이터와 경험으로 말하는 코인 투자 유태형입니다. 요즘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에 관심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해 다루기 전에 본인만의 기준을 세워놓으시면 투자에 대한 방향이 훨씬 선명해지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표 설정을 해놓으면 나만의 기준점이 됩니다. 설정 한 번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등 모든 차트에 적용이 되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따로 연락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거래들의 지속적인 매집 움직임인데요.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일부 주요 지갑에서는 수백억 규모의 시바이누를 장기 보유하는 패턴이 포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베팅하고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시바이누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시바리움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인데 transaction 속도 개선, 수수료 절감과 디앱의 생태계 확장까지 가능해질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었다면 실질적인 코인으로의 진화 중인 신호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와 X 플랫폼의 행보인데요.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머스크는 X 플랫폼 내에서 암호화폐 직접 거래 기능을 탑재하는 in-app trading을 도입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in-app trading과 관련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가장 유력한 통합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는 건 널리 알려져 있고 시바이누까지 X 플랫폼의 생태계 활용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시장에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트레이딩 기능을 도입하게 된다면 X의 글로벌 이용자 수는 수억 명에 달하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실사용되는 구조가 구현이 된다면 파급력은 결코 가볍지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뚜렷하게 기술적 차트상으로 반등 시그널은 없지만 본질적인 가치나 기반을 보는 펀더멘털적 측면에서는 매우 주목할 만한 흐름이 발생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장 반응이 너무 차갑다는 거예요. 한 달간 무려 십팔억 개가 넘는 토큰을 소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못했는데요. 소각은 보통 희소성을 높여 가격 상승의 요인이 되곤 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소각이든 기술 업그레이드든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바이누가 결국엔 밈코인이라는 근본 구조라는 건 되짚고 가야 할 필요는 있다고 보네요. 매일 수억 개씩 소각한다 해도 제도권에서의 입지나 기관의 참여가 없다면 이건 일시적인 뉴스에 불과할 수 있다 라는 점이기도 하죠.
게다가 지금 시바이누가 진짜 수요를 만들고 있냐 라는 건데, 글로벌 결제 솔루션 업체인 탈리오가 시바이누와 연관된 에이피아이 통합 가능성을 타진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겉으로 보기엔 그럴듯한 파트너십처럼 들릴 수 있지만 명확한 제약 체결도 어떠한 프로젝트 성과도 없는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진짜 뭔가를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신뢰를 점점 거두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결국 지금 시바이누는 고래 매집, 기술 업그레이드, 토큰 소각, 제휴 가능성 등 수많은 이슈가 쏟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시장의 신뢰를 따라오지 못하는 느낌을 주고 있어 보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는 어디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저는 검증된 네트워크 위에서 실사용과 확장성을 중심으로 성장하는 코인을 선별해 봤는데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기반으로 한 이 코인인데요. 제가 왜 이 코인을 체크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근거와 흐름이 뒷받침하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코인들은 많습니다. 그러면서 다들 말하죠. 속도가 더 빠르다. 수수료를 줄였다. 대부분 그 정도만 장점으로 얘기합니다. 그냥 이게 전부죠. 어차피 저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졌기에 기존 구조에서 조금씩 손본 것뿐이라 결국엔 구조적으로 이더리움에서 조금 손본 복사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들이 나오면 아, 또 하나 나왔구나 하고 크게 기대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제가 시바이누 다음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이 코인은 분명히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시작했지만 그 목표와 방향성이 전혀 다릅니다. 이더리움이 현재 직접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을 대신 해결하겠다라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근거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기반의 폴리곤, 아비트럼, 옵티미즘, 베이스 기업과 재단들은 이더리움의 확장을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으며 이더리움 생태계를 보완하고 확장하는 핵심 파트너 역할을 하고 있죠. 바로 그 예가 레이어 투 솔루션들이었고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으로 출발했지만 또 다른 방식으로 이더리움의 미래와 깊게 연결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흥미로운 건 이더리움 재단이 파트너십 프로그램, 개발자 지원, 기술 통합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밀어주는 정황들이 실제로 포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히 저평가된 게 아니라 아직 시장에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핵심 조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개발자 활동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고 일부 글로벌 프로젝트들과의 전략적 제휴 소식도 조용히 공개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실제 자금 유입 흐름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예치 자산 규모가 서서히 증가하는 것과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중장기 매집성 자금이 천천히 들어오고 있는 흐름도 감지가 되는데요. 물론 제가 지금 이 코인이 무조건 오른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움직이는 방향성이 실제 개발과 사용성 측면에서 쌓여가는 흐름을 보면 그럴 가능성만큼은 충분히 감지되고 있다라고 판단하는데요. 제가 이 코인에 대해 어떤 근거로 체크하고 있고 시장이 이 코인을 바라보게 될 가능성은 어느 구간일지, 어느 구간에서 시작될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흐름 먼저 알고 체크해두는 쪽이 유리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전에 코인 시장은 투기로 하는 게 아니라 투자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잃으면 누군가는 수익 나는 냉정한 제로섬 게임이라고 늘 생각을 갖고서 부디 꼭 코인 이론부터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 저 역시 피와 살이 되는 정보들을 앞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기를 해서 실시간으로 요동치는 마음 변화를 느끼는 것을 멈추고 앞으로의 건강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나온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이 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는 물론이고 제가 공들여서 준비한 자료들 또한 아낌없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전부 무료 제공이며 어떠한 금전적 요구가 전혀 없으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코인이 처음이라 시작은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 포트폴리오 진단을 받고 방향성을 잡고 싶어요. 차트를 보는 법을 몰라 지표 설정을 받고 싶으신 분, 마지막으로 이 코인에 대한 종목 정보만 궁금하신 분이거나 다른 종목에 대한 관점도 궁금하신 분 모두 다 좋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행동으로 옮기는 건 당연합니다. 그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결과도 당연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용기 낸 그 한 걸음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걷다 보면 변화가 생길 테고 걸어온 만큼 돌아보면 자신이 쌓아놓은 결과들이 뒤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은 자신 없을지 몰라도 결과는 아닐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끌어 드릴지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를 많이 활용하시고 함께 손잡고 전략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시작점이 되길 바라며 시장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의미 있는 나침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